초항이 1이고 그 다음에 이런 점화적으로, 점화적이란 말 쓰면 안 되지. 귀납적으로 주어진 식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래 첨자를 일단 눈에 띄는 걸 관찰하면, 제대로 썼지? 아래 첨자를 관찰하면 이거 뭐야?
연속 3개.
그렇지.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지. 나머지는 이제 하나 부족하니까 이거는 그 3의 배수 3, 이거는 1. 그러니까 연속된 3개란 말이야. 연속된 3개. 그리고 요 뒤에 보면 전부 다 똑같은 거란 말이야. 똑같은 거. 그리고 물어보는 걸 보니까 예쁘게 보여요? 이런 문제하고 똑같은 거죠. 예? 연속된 3개인데 얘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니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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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짓기가 요렇게 들어가네. 그러면 하나씩 넣지 말고 그냥 이걸 다 뭐 해버리면 싸그리 더해버려. 그러면 날라오고 날라가서 뭐 남아? 2am 플러스 3 남아.
쌤 저기 3n 플러스 2.
어디? Jesus. 얼마 남아? 그러면 am 플러스 4. 자, 이제 맞추면 되지. 여기 n에 얼마 넣으면 요 11 나오냐? 4. 그러면 얘는 뭐? 2 a4 더하기 4. 그럼 a4는 또 어디서 구해? 그렇지, 여기서 구하면 되네. 여기서. 여기서. n에 얼마 넣으면? 1 넣으면 a4는 a1이 얼마였더라? 1. 1 더하기 1에서, 아, 1 더하기 1에, 아, 씨발. 오, 씨발. 저대. 큰일 날 뻔했어요. 정말 큰일 날 뻔했죠? 얼마 이거? 2. 그래서 여기다 나오면. 그래서 8.